우와, 뭐야, 차량 번호? 4 4개. 4444. 4444. 행운의 번호긴 해요. 아, 행운의 번호는 아니고, 그러니까 골드 번호라고 해서 행운은 아니지만 골드 번호. 저는 4 좋아하거든요. 4444. 넥쏘 프리미엄입니다. 22년 4월 주행거리 5만. 판매금액 1,920만 원에 4444. 번호 싫으면 바꿔드릴게요. 너무 싫다. 바꿔드리겠습니다. 4444. 1,920만 원. 요즘에 충전소 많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좀 불편한 게 뭐 없지 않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옛날만큼 엄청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불편하긴 한데 엄청 불편하진 않다. 주행거리도 5만이야. 거기다 22년식이야. Smart cruise control도 들어가 있어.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 계기판 디지털 계기판 5만. 5만에 설마 모니터링 팩. 모니터링 팩. 내비게이션. Around view 버튼식. Around view. 오, 옵션 진짜 좋아요. 통풍 열선, 핸들 열선. 야, 직관적으로 parking assist 있네요. 좋다. 선루프까지. 옵션 미쳤다. 1,920만 원. trim이 낮은 trim이 아니기 때문에 around view, 모니터링 팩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요. HD 뭐 정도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큰 사고 없는 차량이고요. 판매 금액은 1,920만 원의 넥쏘. 저희 청라지점에 한 대 있는 차량입니다. 이거 넥쏘 하나 있어요.